누구에게나 상처는 있다. 그 아픔과 상처에 보내는 공감과 위로. 서정적 문장에 담아낸 다정한 치유의 이야기. 내 우울은 반타 블랙, 찐득한 바셀린처럼 나를 사랑해줘. 카드회사와 증권사, 코스메틱 회사를 다니며 2년짜리 비정규직으로 잘리는 아픔을 겪기도 했다. 같은 사무실에서 같은 일을 하는데도 왜 월급 명세서에 적힌 숫자는 이리도 차이가 나는 걸까? 비정한 팀장으로 인해 밥벌이의 고달픔을 느끼며 팀장이 된 후 중간 관리자의 고충을 겪기도 한다. 섬세함을 요구하는 마케팅 업무를 하면서 잦은 실수를 저지르는 탓에 자신이 성인 ADHD가 아닌지 의심하기도 했다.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왜 나에게라는 질문을 던졌지만 인생은 하나의 커다란 퍼즐이라는 것을 이제는 안다. 내 경계를 지키지 못한 채 무수한 타인과 부대끼며 살아야 하는 현대인들은 말 못할 아픔으로 하루하루가 힘겹다. 어디에 꺼내놓기도 멋쩍고 그렇다고 본격적으로 틀어박혀 아파하기에도 어색한 내 마음속 통증을 어떻게 해야 할까? 힘든 사회생활 속에서 차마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아픔과 슬픔, 고민이 비단 나만의 것이 아니었음을 공감하면서 속이 후련해지기도 한다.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주변 누군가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 아니 현대인이면 누구나 겪을 법한 사건들을 소재로 우리에게 공감과 위로를 건넨다. 마치 내 마음을 들여다보듯이 빠져서 있다가 마지막 페이지를 덮을 때쯤이면 내 인생도 축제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것이다. 파편화된 조각도 내 삶이고 찢긴 조각도 나의 일부라는 것을 알게 됐다. 다만 조각 하나하나마다 부여해온 의미라는 비장한 척도는 지워야겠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인생도 축제가 될지 모를 일이다. 비정규직의 비애에서 삶의 의미까지 지금껏 애써온 자신을 위한 19가지 공감과 위로. 리드리드 출판의 내일 내가 다시 좋아지고 싶어 했습니다.